이번 전쟁은 조선, 일본 양국에게 막대한 피해를 입혔습니다. 우리 명은 참으로 애석하게 생각하오.
이번 임진년의 전쟁은 일본의 뜻이 아니었소이다. 아시다시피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개인적인 욕망으로 일으킨 전쟁이요. 그러한 점을 양해해 주시오.
그럼 이번 전쟁의 발단이 전적으로 도요토미 탓이란 말이오.
진정하시오, 장군. 우리 일본도 막대한 피해를 입었으니 서로 힘든 처지가 아니오. 이럴 때 서로 도와야 하지 않겠소이까?
장군의 말씀이 맞소이다. 전쟁 뒤에 수습이 더 큰 일이오. 양국은 서로 발전적인 측면에서 협조해야 하지 않겠소이까?
물론 말이야 바른 말이오만 이번 전쟁으로 우리 조선은 수많은 사람이 죽었어. 또한 국토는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졌고 식량이 모두 고갈되어 어린애들이 먹을 것조차 없어. 농사를 짓고자 해도 젊은이들이 모두 죽어서 노인들이 밭을 갈고 있어. 일본은 이 전쟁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할 것이외다.
자, 장군은 진정하시오. 이런 자리에서 언성을 높여 득될 일이 있겠소이까? 서로 감정적인 대화를 하지 말고 발전적인 방향을 모색해봅시다.
이미 회담의 결과는 정해져 있었다. 오직 전승국인 조선만이 향후 일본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을 회의에 참석한 모든 사람이 알고 있었다. 미츠나리군을 괴멸시켰지만 조선군에게 상당한 타격을 입은 도쿠가와 진영은 조선의 쓰시마와 유구국에 대한 지배권을 활용함으로써 조선군을 일본 열도에서 철수시킬 수 있었다. 임진왜란에 이어 또다시 다른 나라의 전쟁에 국력을 소진한 명은 1644년 이자성의 난과 청의 침입으로 멸망했다. 조선은 1637년까지 쓰시마와 오키나와를 점유하다가 병자호란으로 청에 굴복한 후 조선이 강성해지기를 원하지 않는 청의 압력으로 이 지역을 다시 일본에 반환해야 했다.